트럼프 당선 이후에 테슬라의 펀더멘탈은 변하지 않았다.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의 트랜지션, 이것은 필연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인텔리전스가 없으면 자동차를 못 팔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동차보다 더 큰 휴머노이드의 배터리가 들어가게 되고.
지금 어쨌건 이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에서 이 트럼프 대통령도 욕을 먹고 있지만 그 못지않게 욕을 먹고 정치적으로 그 모욕을 당하고 있는 게 또 일론 머스크잖아요.
네.
거기에 따른 또 폐해를 받고 있는 게 테슬라.
네.
지금 테슬라 목표 주가가 43%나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봐야 될까요? 지금 이 고위급 임원도 사임을 하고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서 약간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우선 흔들렸죠. 흔들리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3월 말에 all hands meeting이라고 해서 전 직원들을 대상으로 전체 트럼프 일론 머스크가 연설을 하고 계획돼 있지 않는 즉흥적인 Q&A 시간을, 질문과 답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대단히 잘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위기인 건 맞습니다. 테슬라가 위기이고 이런 위기 속에서 리더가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가 대단히 중요한데 여기에 전면으로 나섰다라는 것에 저는 긍정적인 점수를 좀 주고 싶고요. 어떤 부분에서 위기냐면 주가의 위기가 아니라 직원들이 동요할 수 있거든요.
음,
왜냐하면 가면 테슬라에서 일한다는 걸 가지고 사람들에게 주변에서 자랑스럽게 얘기해도 모자랄 판에.
그렇죠.
그러면서 여기 와서 그래야 업무 능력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혁신하고 있고 새로운 걸 만드는. 근데 가면은 너는 왜 그런 데서 일하니라고 친척 중에 한 명이 여러분 우리식으로 하면은 명절 때 모여가지고 한 소리 듣고 그러면 이 뭔가 위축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미국의 많은 임직원들 같은 경우에는 월급이 50%, 많게는 50% 정도는 주식으로 주잖아요.
네.
그럼 주가가 흔들리면 지금이라도 팔아가지고 조금 손해를 덜 해야 되는 거 아닌가부터 시작해서 내 올해 연봉은 줄어드네? 똑같이 일했는데 작년보다 덜 받네? 이런 걱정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하게 이때 흔들리지 말고 주식을 팔지 말라고 얘기하는 것은 장기 투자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 직원들에게 하는 메시지거든요. 여러분들 월급 올 말에는 제대로 받을 거야 라고 지금 메시지를 주고 있다는 부분에서 필요했고요. 그리고 테슬라에서 임원진들의 교체는요, 수시로 일어나고요.
아, 그래요?
수시로 발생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현대자동차 회장이시면 테슬라 직원들을 안 빼오고 싶겠습니까?
음,
여러분들이 비야디 회장이면 테슬라 직원 안 빼오고 싶겠어요? 임원들 수시로 나갑니다. 수시로 나가고 수시로 들어오고 이런 인재들에 대한 싸움도 대단히 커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것이 주가가 올라가야 돼요. 주가가 올라가야 되고 뭔가 분위기를 이렇게 기세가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군요.
근데 기세가 좀 꺾였다는 부분 분명하게 존재하고요. 그리고 모델 Y가 생산을 중단하면서 모델 Y 주니퍼로 ramp up하는 과정 속에서 판매가 줄어들었던 것, 여기에 플러스 일론 머스크에 대한 거부감 때문에 판매가 줄었던 부분도 있어요. 근데 100% 저는 일론 머스크에 대한 거부감 때문에 판매가 줄지 않았습니다. 왜냐?
모델 Y를 팔지 않았으니까요.
아직.
네, 모델 Y가 한국 같은 경우에는 4월 달부터 배달되고 있는 거고, 뭐 일부 국가에서는 3월 말부터 배달되는 거고, 좀 빨랐던 중국 같은 경우에는 3월 첫 주부터 배달이 됐던 거고, 이러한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판매량이 꺾이는 것은, 근데 여러분들 뉴스에 봤던 유럽에선 49%가 꺾였다? 이거 아니잖아요. 50%가 날아가지는 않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3월 달에 회복을 했다라는 거고, 근데 다만 그 회복세가 월가의 기대치 수준에는 못 미쳤다라는 거고, 월가의 기대치 수준은 거의 작년하고 비슷했잖아요.
네.
10,000대밖에 차이가 안 났어요. 아니, 유럽에서 49%가 매출이 꺾였는데 어떻게 10,000대밖에 안 꺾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다른 뉴스 방송에 나와서 저는 36만 대 절 거라고 제가 예측을 했는데, 그때 말씀을 제가 분명히 드렸던 건 36만 대가 진짜 팔린다가 아니라, 저는 그거는 알 수 없겠고, 왜? 미국의 데이터가 안 알려지기 때문에 36만 대 전후로 해서 보다 많이 팔리면 주가가 오를 것이고 <laughs> 36만 대보다 적게 팔리면 주가가 내릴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36만 대보다 적었죠. 근데 그날 주가가, 여러분 그날 주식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발표하는 날 개장하자마자는 완전히 폭락했어요.
네.
근데 일론머스크가 도지를 그만둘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 소식에 주가가 다시 올라갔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대단히 이건 뭐냐면요, 테슬라의 주가는 지금 매우 강한 변동성 속에 있다. 여기에 지금 미국의 이 관세, 상호 관세로 시작되는 무역전쟁의 시작, 또는 국제 무역 질서의 재편, 국제 통화 질서의 재편이 더 큰 변동성을 만들고 있다. 그리고 제가 이건 여러 번 여기 나와서도 말씀드렸지만 트럼프 당선 이후에 테슬라의 펀더멘탈은 변하지 않았다.
네.
펀더멘탈은 올해 모델 Y 주니퍼가 본격적으로 팔리기 시작하는 2분기와 그리고 새로운 모델이 나오는 하반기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오스틴에서의 6월 달에서의 비감독 self-driving에 대한 자율주행에 대한 이 테스트, 이 부분이 펀더멘탈의 변화다. 펀더멘탈의 변화 없는데 기대치로 주가로 상승했던 것은 부는 바람에도 정말 촛불과 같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고, 계속해서 변동할 수밖에 없는데 이런 소식들 나올 때마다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다. 그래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기에서 주가를 보시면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제가 지금 사실은 한국은행이 한번 경고를 했던 것처럼 저는 몰랐어요. 테슬라 레버리지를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 3배짜리 뭐 이런 거.
네, 정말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레버리지는 좋은 시기가 있습니다. 그건 단기 투자잖아요.
그렇죠.
요번 기간에 확 오를 거다. 요번 기간에 확 줄 거다. 이럴 때는 레버리지가 맞습니다. 근데 펀더멘탈이 약한데 올라갔으면 요때는 잠깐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중장기로 레버리지를 해서는 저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주식 전문가는 아니지만 저도 최소한의 주식에 대한 <laughs> 기본 원칙을 가지고 있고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테슬라에게 레버리지가 될 때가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한번 상승세를 타기 시작하는 기점.
그렇죠.
이 저점이 언제냐? 이건 대단히 예측하기 어렵지만 저는 저점은 지금 매크로 영향을 너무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저점을 예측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모델 Y가 2분기부터는 정말 불티나게 팔리고 주니퍼가 그래도 매크로 상황이 계속 억누른다라면 이건 테슬라의 저점이 되기가 어려운 거죠.
그렇죠.
그리고 오스틴에서 6월 달에 저는 그래서 어쩌면 6월 달에 지금 하겠다라고 확실하게 되고 있는 것이 뭐냐면 테슬라의 그러니까 일론머스크 계정에서 x.com에 6월 달이라고 하면 제가 조금만 덜 믿을 거예요. 그러면 한 두 달 연기될 수도 있다고 보는데 테슬라 공식 계정에서 6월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음,
또 여러분 테슬라 유럽이라는 x.com 계정이 있습니다. 여기는 지난 주말에 네덜란드에서 unsupervised는 아니지만 supervised 테스트에 들어갔다.
음,
그리고 덴마크에서도 곧 들어갈 거다. 그러면서 유럽연합에 전체적으로 지금 pending이라는 단어를 썼으니까 계류 중이다라는 얘기를 썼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유럽연합에서도 지금 FSD가 테스트 중에 있다는 소식들은 들려오고 있다란 말이죠. 그만큼 점점 데이터 부분에서 주행 데이터 부분에서도 그렇고 드라이빙 기술에서도 그렇고 지금 이제 미국을 넘어서 중국에서 데이터를 지금 학습하기 시작하고 있고 유럽에서 학습하고 있고 싶고 물론 중국에서 학습한 데이터는 밖으로 못 나옵니다만 이러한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의미 있는 6월달 행사가 될 텐데 제가 일론 머스크라면 감히 뭐라면 만약에 매크로 부분이 해결되지 않는다라면 전 6월달 행사는 연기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자기한테 가장 좋은 타이밍을 잡겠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거 6월달 행사에서 주가가 그때부터는 계속 상승해줘야 되는데 매크로에 눌려가지고 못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근데 굳이 제가 그러면 이게 뭐 한 달, 두 달, 한 달 하는 것이 테슬라 운명에 결정적으로 뭐 골든타임도 아니잖아요. 저는 여러분은 그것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6월이 아무리 오피셜하게 공식적으로 지금 확정된 텍사스 오스틴의 일정이라고 해도 거시경제 상황을 보면서 충분히 테슬라가 이것을 7월이나 8월로 9월로 연기할 수도 있다.
음,
여기에 너무 흔들리지 마셔라. 이것이 연기가 실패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매크로 상황에 맞는 테슬라의 정책적인 어쩌면 주주들에 대한 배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런 결정이 일어난다면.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테슬라는 더 이상 예전의 테슬라가 아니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도 있어요. 지금 브랜드 가치가 너무 훼손돼서 이 정치적으로 그래서 이 뭐 여러 뭐 중국도 그렇지만 유럽에서도 불매 운동 일어나고 그 미국에서조차도 뭐 조롱하고 이러한 테슬라 브랜드 가치의 하락 이것이 심각하진 않을까? 과연 그 세련되고 매력 있는 그 브랜드 가치를 다시 찾을 수 있을까? 이런 시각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우선은 테슬라가 세련되고 이것은 테슬라 팬들에게는 세련됐었지만 우선 내연기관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테슬라 좋아하지 않습니다.
음,
아직 흔히 말하는 total addressable market이라고 할 수 있는 앞으로 테슬라가 확대해야 될 시장에서 여러분 지금 있는 시장에서의 테슬라에 대한 선호가 있는 시장의 규모가 이만큼이라면 앞으로 저는 전기차에서 그러니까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의 트랜지션, 이것은 필연이라고 봐요.
음,
저는 이거를 막을 수 있는 흐름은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아무리 내연기관차를 좋아하셔도, 그리고 대한민국이 아무리 내연기관의 중심적인 걸 가지고 있어도요, 현대 기아차는 전기차를 수출하지 않으면 존재할 수 없는 기업이 됐어요. 이제.
네.
그럼 현대 기아차도 글로벌 시장의 변화에 맞춰서 특히 중국 시장, 미국 시장, 유럽 시장의 변화에 맞춰서 전기차로의 전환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느 지점에부터는요, 내연기관을 생산하는 것이 수익성이 마이너스로 갈 겁니다.
음,
트랜지션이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우리가 어디로 전환을 하고 있는데 테슬라라든지 BYD, 뭐 BYD는 이제 내연기관도 만들지만 테슬라 같이 처음부터 전기차를 만드는 기업은 이러한 전환의 과정이 없죠.
네.
그런데 이 내연기관을 만드는 사람들은 BMW, 벤츠, 폭스바겐도 지금 겪고 있는 고통도 그거잖아요. 내연기관에 대한 투자도 하면서 생산도 하면서 전기차 생산을 늘려나가야 돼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내연기관을 원래 100 팔던 걸 100 팔면서 전기차를 추가로 50을 파는 게 아니라 내연기관이 점점 점점 줄어들면서 전기차가 더 많이 팔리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 이 규모의 경제인 자동차 산업에서는 어느 지점에 가면은 더 이상 수익성을 내놓을 수가 없게 됩니다.
음,
아니면은 뭐 페라리라든지 포르쉐처럼 엄청 비싸게 팔든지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어느 지점 가면은 내연기관은 종말을 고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예, 현대기아차도 물론 정책을 바꿀 수 있습니다만 현재 지금 정해놓은 것은 기아 브랜드하고 제네시스 브랜드는 all electric으로 가기로 했잖아요.
네.
그렇게 전기차로 전환이 되는 거예요. 이제는 시간이 지나면은 기아차에서 제네시스에서 여러분들이 내연기관을 만날 수 없게 된다라는 거죠. 이러한 전환점을 보시라는 거고, 이렇게 했을 때 테슬라의 브랜드 가치를 올릴 수 있는 잠재적 고객은 지금 있는 것이 100이라고 한다면 이 100에서 지금 원래 70이 테슬라를 좋아하고 30은 싫어했다라면 여기에서 70 중에서 20이 떨어져 나가고 있어요.
음,
떨어져 나가고 있지만 이 100에서 사이즈가 500, 600, 700으로 커질 거기 때문에 저는 크기로 봤을 때 어차피 테슬라가 100% 마켓 쉐어를 가져갈 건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의 브랜드 가치는 충분히 저는 다시 역전되어질 수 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전환은 이건 CATL 회장이 올해 1월 말에 있었던 다보스 포럼에서, 스위스 다보스 포럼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지금 EV에서 EIV로 다시 트랜지션 되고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EV, E가 이제 여러분 아시는 일렉트릭, 그러니까 사실은 배터리 일렉트릭이죠. 전기, 순수 전기차에서 EIV는, I는 여기서는 인텔리전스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인텔리전스가 없으면 자동차를 못 팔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근데 거기에서 이제 중국이 강점이 있다는 거죠. 소프트웨어 파워가 너무나도 좋고 소프트웨어에 있는 재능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넘쳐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왜 독일 차들이 지금 몰락하기 시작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I가 없는 거거든요.
아이가.
네, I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2020년부터 카디아라고 해서 폭스바겐은 개발자만 2,000명이 있는 회사를 가지고 있었어요.
네.
근데 이거를 접고 리비안하고 미국에다가 소프트웨어를 다시 조인트 벤처로 차렸잖아요.
독일에다가 2,000명 더 받자 이거는 안 된다라는 판단을 한 거고, 그러니까 이만큼 I로 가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네.
현대차도 사실 2주 전에야 드디어 OS를 내놨잖아요. 이제 시작하고 있는 거거든요. I로의 전환을 현대기아차도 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I로 가장 빨리 가고 있는 데가 어디냐. 이런 부분에서 저는 테슬라하고 저는 현재로서는 BYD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시작하는 거죠. 왜냐하면 BYD 같은 경우는 빠르게 시작하겠죠. BYD는 사실은 지금까지는 화웨이의 자율주행 기능을 가지고 있었고 이제부터 딥시크를 이용해서 뭐 열심히 하겠다라는 거고 엄청나게 투자를 하겠다는 거기 때문에 본인의 I가 아니라 화웨이의 I였던 거고, 이런 부분에서 중국은 근데 저는 빨리 쫓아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EV에서 EIV로 넘어가는 전환점에 있다라는 거고, 여기에서 성공을 한다면 브랜드 가치가 업그레이드가 될 위에 상층 공간은 아직 열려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그렇다면 테슬라 지금 뭐 여러 가지 그 악재 속에서 지금 뭐 주가가 상당히 곤두박질 쳐 있는데 지금 이 순간이 기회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저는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주식시장에서 위기는 기회일 거고, 그리고 이 치유가 오기 위해서는 고통을 통과해야 된다. 이 두 가지 태세는 어디나 맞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테슬라는 저는 장기적으로는 성장의 가치가 흔히 말하는 total addressable market 자체가 아직까지 현재 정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더 시장 사이즈가 잠재적 시장이 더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성장의 가능성도 분명히 가지고 있다. 에너지 부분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에너지 부분 이번에도 인도량 발표할 때 에너지 부분은 벌써 10기가를 넘었잖아요.
음,
대단히 높은 수준으로 발전하고 여기에 상하이께 아직 안 들어왔어요.
네.
그런데 그러면 상하이까지 들어온다면 저는 이 뭐 3분기 정도부터는 20기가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이건 이 정도면요, 여러분 자동차 50만 대 파는 꼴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양이라는 거고, 수익성 부분에서 이런 부분에서 에너지 부분의 성장률이 올해를 대단히 중요하게 만들어줄 거고, 모델 Y나 새롭게 나올 모델 2든 모델 Q가 됐던 중저가형 모델이 나오는 것 대단히 중요합니다.
음,
중저가형 모델을 기다리고 있는 유럽의 수요라든지 중국의 수요는 대단히 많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보셔야 될 것은 이제 자율주행과 옵티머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서 본다라면 롱의 가치는 분명하게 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내려갔으니까 오늘 보니까 216달러던데 오늘 다 사야지. 이거는 절대 안 된다.
음, 분할.
항상 이러한 데는 분할 매수를 분명히 하셔야 된다. 분할에 대해서 그것도 일주 안에 분할 매수 할 거야. 나 매일 조금씩 살 거야. 이것이 아니라 여러분 최소한 두 달에서 저는 길게는 넉 달까지, 석 달에서 넉 달까지도 보시면서 여러분 분할 매수에 들어가시는 것이 맞다. 왜요? 여러분 반드시 최저점에서 안 사셔도 돼요.
음,
그 주변에 머무르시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매도의 시점도 그렇잖아요. 무조건 최고가, 그건 행운이죠. 그걸 누가 합니까? 신이 아닌 이상. 그 최고가의 그 영역에 머무르는 것이 매도할 땐 중요한 거고, 매수할 때는 최저가의 이 부분에 머무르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저가를 탐색하는 것은 분할 매수밖에 저는 없다고 생각이 들고, 그 분할 매수를 하는 가치는 분명하게 있을 거다. 하지만 테슬라의 주식을 제가 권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좀 더 판단해 보시면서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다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근데 아까 말씀하셨듯이 정말 그 어떤 탐욕에 의해서 레버리지 막 3배 단기간 내에 많이 벌겠다라는 생각, 이런 건 상당히 지금 위험한 구간으로 봐야 되겠죠.
그럼요. 네네. 만약에 진짜 신이 정해주시기를 다음 주부터는 무조건 폭등할 거야 라고 한다라면 저도 레버리지 하겠습니다.
알 수 없으니.
근데 <laughs> 다음 주부터 폭등한다는 거는 저는 예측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사기라고 생각해요. 그거는 정말 아무도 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이 두 달이 갈지 석 달이 갈지 모르는데 여러분들이 레버리지를 몇 달을 걸어 놓으실 겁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녹아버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자, 지금 그 자율주행과 관련해서도 이제 지금 어쨌든 뭐 유럽에서도 뭔가 테스트하고 있는 어떤 그건 다 내놨으니까 결과는 아직 모르지만 그 우리가 또 기대하고 있는 게 조금 전에도 언급하셨던 옵티머스 로봇 쪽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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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이 부분은 지금 어떤 진행이 일어나고 있나요?
그러니까 주가는 오를 것이지만 이것이 펀더멘탈의 변화를 가져오기는 좀 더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옵티머스에 대해서 여러 번 기대를 많이 하시는데요. 이번에 5,000대를 생산을 합니다. 일론 머스크도 이번에 All Hands meeting에서 5,000대가 생산돼서 창고에 서 있는 모습을 봐라라.
네.
스타워즈 같지 않겠냐? 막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laughs> 제가 봐도 5,000대의 로봇이 쫙 서 있다. 그것도 처음으로 대량 생산돼서 여러분 지금 휴머노이드를 대량 생산하려고 하는 것은 지금 현재 공식적인 일정을 바뀐 것은 테슬라하고 피규어라는 것입니다.
음.
피규어가 이제 세 번째 버전은 대량 생산하겠다고 해서 공장을 짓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아직까지 여러분 테슬라 옵티머스가 5,000대가 생산해도 이건 상용화가 어렵습니다.
네.
상용화가 어려운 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다시 반복해서 말씀드리면 여러분 이번 설 명절 때 중국에서 그 부채춤 췄던 애들 유니트리 로봇들이죠. 또는 지원이라든지 뭐 이러한 모델들이요. 배터리가 2시간입니다.
네.
아직까지. 그리고 보스턴 다이나믹스도 2시간을 넘지 못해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옵티머스는 밝히지 않고 있는데 옵티머스도 이것이 4시간 될 리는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정말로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서의 breakthrough, 정말로 이것이 상용화가 되려고 하면 대량 생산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보셔야 될 것들은 뭐냐면 이 AI 부분에서 또 액추에이터라고 하는 모터 부분에서도 발전이 있어야 되지만 배터리에서 반드시 에너지 density 부분에서 에너지 밀도 부분에서 반드시 breakthrough가 생겨야 됩니다.
오랫동안 작동을 해야 되니까.
그렇죠. 여러분 최소한 4시간, 가장 이상적으로는 8시간 작동해야 됩니다. 그래야 인간하고 똑같이 교대 시간에 가가지고 충전하고 올 거 아니에요.
그러겠네.
근데 정말로 작은 공장에서 정말 영업이익률 5%밖에 안 나는 제조 공장에서 옵티머스 사야 되는데 저기 우리 4명 일할 자리에 대신할 수 있는 옵티머스 4대 필요해. 아니 그 저희 배터리 용량 때문에 12대 사셔야 되는데요. 그거 감당 못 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수리도 들어갈 걸 생각해서 여분을 생각해서 한두 대를 더 사야 되거든요. 그런데 배터리 때문에 더 많이 사야 된다? 이거는 시장성을 만들어낼 수가 없다라는 부분. 근데 이런 부분에서 좋은 소식은 이번에 All Hands meeting 때 일론 머스크가 직접 언급을 했죠. 대단히 중요한 언급을 했는데 4680 배터리를 그나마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납품하는 파나소닉 LG 엔솔보다 자기네들이 가장 최저가로 만들게 되었다.
아, 그래요?
그 말을 그때 잠깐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메시지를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즉 그러니까 globally CATL을 넘어서서 배터리를 가장 최저가가 아니라 4680 배터리는 최저가로 만들게 되었다.
음,
이것을 높은 성과로 인정, 그러니까 얘기를 하면서 거기에 박수를 쳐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 나와요. 여러분 대목을 찾아보시면. 그리고 최근에 링크드인에 테슬라에서 배터리를 총괄하는 사람이 이 부분에 대해서 길게 지난주에 길게 썼습니다. 실제로 그 말이 맞다. 정말로 자신들이 건식 공정들을 이제는 대량 생산하게 되면서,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지금 어디 들어갑니까? 이 4680이 우선 사이버 트럭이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모델 Y 일부에 들어가는데요.
그렇죠.
가장 빨리 대량 생산하고 최저가로 만드는 건 어디가 중요하냐면 올해 12월부터 예상되는 테슬라의 세마이 트럭의 대량 생산.
음,
대단히 늦어졌어요. 근데 지금 이번에 all hands meeting 때도 일론머스크가 얘기했지만 네바다에 지금 세마이 트럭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지금까지는 파일럿으로 생산했습니다. 파일럿으로 생산해서 펩시콜라라든지 DHL 같은데 일부 납품을 해서 테스트를 계속했던 거죠. 이제 흔히 말해서 새로운 generation, generation 2라고 할 수 있는 semi truck generation second generation이 올해 말부터 mass production, 대량 생산에 들어간다는 거고요. 여기에는 여러분 엄청난 양의 4680 배터리가 필요합니다.
아, 그래요.
네, 엄청난 양의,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그 트럭이 <laughs> 움직이려고 하면 배터리의 용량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네.
일부에서는 거의 Megapack 하나가 들어가야 될 거다. 뭐 말도 안 되는 거죠. Megapack의 크기를 운반할 수는 있지만 대단히 많은 4680 배터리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 전까지 대량 생산 체계를 갖춰야 되는 거고, 여기에 패나소닉의 기회가 있는 거고, 더 크게는 LG엔솔에도 기회가 있는 거죠. LG엔솔도 테슬라에게 4680 배터리를 납품하니까요. 이런 부분이 본격화되는 것은 여러분 세마이 트럭의 이 생산, 이 부분도 올해 안에 지금 목표는 12월이니까 아마 12월 전후에서 빨라지면 11월, 늦어지면 내년 1월 이럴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세마이 트럭이 mass production 한다는 것도 여러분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음,
여기에 4680 배터리가 얼마나 에너지 density를 갖고 있냐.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느냐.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을 하려면요, 배터리는 버티컬로 갖고 가야 돼요.
네.
그러니까 나중에 납품을 받더라도 우리 공식을 알려줘서 납품을 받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R&D를 직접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직접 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테슬라는 장점을 갖고 있고, 이런 부분에서도 제가 현대를 칭찬하는 건 현대도 지금 전고체 배터리부터는 직접 R&D 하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 이유도 자신들의 전기차에게도 중요하지만 보스턴 다이나믹스 여러분 그거 몇 시간 움직일 것 같으세요? 그 큰 덩치가 아무리 이번에 새로 나온 모델 좀 작아졌어도, 그리고 공간도 작잖아요.
음,
여러분 가슴 거기밖에 배터리가 못 들어가는데 보스턴 다이나믹스도 지금 2시간 넘지 못할 거예요.
그렇죠.
지금 어떤 휴머노이드들도 2시간 넘지 못합니다. 그러면 본인들의 혁신을 위해서도 배터리 기술은 가져가야 된다는 거고, 그래서 자동차 기업들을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도 배터리를 버티컬화 하는가, 그러니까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거고, 테슬라는 이런 부분에서도 4680 부분에서 물론 100% 본인들이 생산하는 건 아니에요. 이 방정식을 공유하면서 어느 정도 공유하면서 패나소닉과 LG엔솔에서 납품을 받고 있는 건 하긴 맞지만 기본적으로는 자신들이 만들게 됐다는 것도 대단히 중요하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상대적으로 중국의 BYD도 강점을 갖고 있고, 물론 BYD도 휴머노이드 로봇 사업을 얼마나 빠른 속도로 진출할지 모르겠지만 중국은 또 정부에 의해서 협력도 가능해서 유니트리에다가 BYD 걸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겠죠.
그렇죠.
CATL도 열심히 개발하고 있고, 사실 CAT나 BYD가 규모만큼, 여러분 중국을 너무 무시하면 안 되는 것이 규모만큼 R&D 투자 규모도 많은 거거든요.
그렇죠. 매출 규모에 따라서.
그렇죠. 매출 규모에 따라서 똑같이 매출, 우리는 매출 총량에서 5%씩 해 라고 하더라도 어디가 그럼 제일 많겠습니까?
그렇지.
CATL하고 BYD가 1, 2잖아요. 제일 많은 거죠. 여러분 거기를 무시하면 안 되죠. 정말로 많은 R&D들이 있고요. 그래서 배터리 시장을 갖다가 지금 2차 전지 시장에 관심 많으실 텐데 이것이 정리된 시장이 아닙니다.
음.
자동차보다 더 큰 휴머노이드의 배터리가 들어가게 되고 여기에 누가 먼저 도달하느냐. 이것도 대단히 중요한 싸움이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하여튼 그 이야기했던 옵티머스 100만 대 시대, 생산 나오는 그 시대, 이거는 아직도 좀 멀었다고 봐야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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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러나 어쨌건 자기가 얘기했던 그 스케줄대로 지금 테슬라는 진행해 나가고 있다.
네.
이렇게 보면 되겠군요.
네네. 왜냐하면 5,000대에 대해서 대량 생산의 계획을 얘기했다라는 거고, 거기엔 뭐라고 했냐면 벌써 벤더들하고도 얘기를 하고 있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이미 납품할 벤더들까지도 얘기가 됐다라는 것은 생산 공정에 대한 테스트에 지금 들어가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물론 매 초에 한 대씩 생산되는 얘기는 얘기를 안 했어요. 이번에 일론머스크가 재밌게 얘기했던 것은 앞으로 나올 모델 Q든 모델 E든 이름은 아직 공개를 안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근데 중저가 차량의 모델은 5초 안에 생산된다 그랬잖아요.
네.
자, 여러분 모델 Y가 가장 빨리 생산되는 곳은 상하이입니다. 30초마다 한 대 되거든요.
음,
근데 그걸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아, 저거는 엄청난 라인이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설마 상하이 공장에 라인 하나 있는데 거기서 자동차가 30초마다 하나씩 떨어지고, 이거는 불가능하죠.
그렇죠.
전체 공장에서 30초에 한 대씩 나온다는 뜻이죠.
음,
라인을 만약에 100개 갖고 있으면 뺄 수도 있겠죠. 근데 100개씩 갖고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근데 지금 5초에 하나씩 나오도록 시도를 한다 그랬잖아요. 이건 벌써 생산 라인을 대규모로 짓고 있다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신규 모델은 올해 반드시 늦어도 하반기에는 대량 생산을 시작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사실 기업가들이 어떤 생산 시설을 확충하거나 증가시키고 할 때에는 미래에 대한 그 확실한 비전, 확신 없으면 어려운 거죠.
아, 그럼요.
지금 내 돈이 들어가는 거니까.
아, 그리고 조금 들어가는 게 아니죠.
많이 들어가죠.
<laughs> 만약에 신규 모델이 5초 하나 생산되는 것이 안 팔린다? 그럼 그때는 테슬라 문 닫는 겁니다, 여러분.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지금 뭐 여러 가지 지금 글로벌 경제, 금융시장, 그리고 또 테슬라 개별 기업에 이르기까지 이슈가 너무나 강한 이슈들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어서 지금 뭐 미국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뭐뿐만이 아니죠.
네. 네.
금융시장 관련돼서 일하시는 분들부터 아주 지금 혼돈에 빠진 것 같아요.
네.
네, 이런 시점에서 우리 강정수 박사님 이야기해 주신 여러 가지 그 관점들, 전체 어떤 지금의 시장 상황을 이해하는데 좀 상당히 큰 도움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오늘 좋은 인사이트 함께해 주신 강정수 박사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